아, 윤이 자꾸 귀찮게 저를 끌고 와가지고 오기 싫었는데 윤이 나빴어요. 저기 태평에 보내 윤이 좀 찍어주세요. 그래도 아침부터 남산 오니까 좋은 것 같긴 해요. 생각보다 아침에 운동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.
조심해야겠네.
어메?
당연하게.
<laughs> 어머, 너무 무섭다. 보자 보자 하니까 너 아주 역대급으로 질 나쁜 놈이구나. 싫단 사람 네 맘대로 갖고 노는 거 그렇게 재밌니? 어, 보트 같은 놈. 너 다시 내 앞에 나타나지 마. 말도 걸지 마.
왼쪽으로 그래서 공을 또 만들어서
오늘 왕돈까스 먹었어요. 그거 진짜 맛있던데. 남산은 역시 왕돈까스. 이제 지금 왕돈까스 우리 윤이 쏠 거예요. 태극권.
다시 방향 바꿔서 큰 공 만들고 나간다. 다시 반복.
아, 다시 누구냐? 뭐, 왜 모르는 사람 나한테 지랄이냐고! 내가 딸랑 1,000원으로 사기치는 사기꾼이지. 1,000원으로 사기치는 사기꾼. 그래, 비웃어라. 비웃어. 나는 비웃은 자로 쌍인간이야. 완전 싸라고. 세상 진상 이영입니다. 나랑 자줘.
자는데 또 옷 짠다. 밑에 또 막 옷 또 막았다. 얼굴까지 만졌다. 그냥 근데 사실 이런 데서 그냥 근데 진짜 바지가 벗겨진다는 거야. 잠깐.
감사합니다. 너무 노래하지 않죠? 이거 싫어하고요. 자고요.